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목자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시편 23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입니다. 이 말씀은 다윗의 고백이지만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 되십니다. 목자는 양을 인도하고 보호하며 먹을 것을 공급하는 존재입니다. 양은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없고 약하지만 목자가 있기에 안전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신뢰할 때 부족함이 없습니다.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부와 권력을 가졌지만 진정한 만족은 목자 되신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음을 고백했습니다. 셋째, 신뢰는 평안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목자로 믿고 따를 때 환난 가운데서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참된 안전과 평안은 오직 목자 되신 하나님께 의지할 때 주어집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23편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의 목자 되심을 다시 고백합니다. 저희는 양과 같이 연약하고 길을 잃기 쉬우나 주님께서 인도하시기에 안전합니다. 주님, 세상 속에서 두려움과 염려로 흔들릴 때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고백을 잊지 않게 하소서. 물질과 환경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또한 이 믿음을 삶 속에서 드러내어 저희를 통해 주님의 선하심이 증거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